안녕하세요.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. 오늘은 치라미 이벤트가 있었죠. 지금 5시 5분입니다. 네, 모든 이벤트 시간이 종료가 되고 지금 저도 다 하고 리서치를 3개까지 딱 받아놨네요. 이거를 마무리 짓고 어디 장소 잡아가지고 치라미들을 쭉 잡아봐야겠습니다. 일부러 하나도 잡지 않았습니다. 리서치만 계속 하면서. 여기 지금 제 을지로 어딘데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. 막 걸어오다 보니까 리서치 덴저. 아하. 그래, 치라미 리서치 나머지 3개를 다 완료를 했고요. 이거는 지금 또 열어봅시다. 길 가면서 열어봅시다. 아, 꽝. 두 번째는 꽝. 이 치라미도 아니네요. 마지막 리서치. 얘는 꽝. 이제 제가 가진 리서치 전부는 이제 전부 다, 예, 치라미입니다. 지금 다 킵해놨는데, 이거는 좀 어디 앉아서 잡아야겠네요. 돌아다니면서 하기 좀 힘드니까. 그러면 일단은 가봅시다. 지금 여기 남산 쪽인 것 같은데. 남산이 보이네. 남산. 여기는 남산공원입니다. 왔는데 공사해서 막힌 줄 알았는데 들어올 수 있네요. 여기서 나머지 이 치라미들 좀 확인해 봅시다. 제가 오늘 2시부터인데 2시부터 5시까지였는데, 예, 좀 게으름 피우다가 한 3시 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모은 리서치니까 여기 좀 앉아서 하나 둘씩 까봅시다. 아하. 그러네. 멋지고요. 10, 10, 10. 계속 가봅시다. 또.
잡았고, 이 기체값은 조금 낮네요. 다 잡았네요. 몇 마리 잡았을까요? 몇 마리를 잡았을까요? 일단 사별을 한번 쳐보고, 아쉽게도 없고요. 네, 총 26마리 잡았고요. 네, 색이 다른 치라미는 2마리 잡았네요. CP를 보면은 최고 높은 CP가 372, 15, 15, 14. 네, 98이네요, 98. 이게 제일 높고, 이건 96인 것 같고. 이렇게 해서 치라미, 네, 리서치는 끝났고, 진화시켜 봐야지. 잠깐 또 작업을 또 부계정도 잠깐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너무 길게. 그래서 부계정도 7마리 잡았는데 한 마리가 다행히 색이 다른 치라미였네요. 네, 여러분들은 몇 마리 잡으셨나요? 저는 2마리 잡았으니까 한 마리, 예, 진화해 봅시다. 색이 다른? 아니야. 제일 높은 98 한번 진화해보고 한번 사용해보자. 진화 한번 해봅시다. 아이고야, 목도리 했네? 더 귀여워진 것 같은데? 도감 등록. 치라치노. 울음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허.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벤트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빵빵.